자, 이번 시간에는 세무 2급 부가가치세 이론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 158에서 162페이지까지죠. 158에서 162페이지까지 전산회계 1급과 동일한 내용들을 좀 쭉 훑어봤고, 관련해서 회계 1급에서 학습 내용이 좀 부족하시면 보충해서 공부를 하셨을 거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그 내용들을 중심으로 객관식, 사실은 여기서 이제 문제풀이라고는 써드렸지만 기출문제를 모아놓은 거고요. 자, 요 내용을 중심으로 예전에 나왔던 객관식으로 나왔던 기출문제를 같이 요 안에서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식 기출문제를 풀기 위해서 두 번째 학습 영상에 해당 교재는 163페이지에서 165페이지까지 참고하시면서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부가가치세의 특징에 해당하지 않는 것. 소비형 맞죠? 전단계 세액공제 맞죠? 다단계 거래세 맞죠? 근데 부가가치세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직접세가 아니라 간접세죠. 1번은 4번이 간접세다. 그거를 우리 구분하면 얘네들이 말 바꿔서 나와도 전혀 문제없이 푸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부가세 특징 옳은 것은 전단계 거래 아니라 세액공제죠. 일반 소비세죠. 개별 소비세는 부가가치세처럼 또 다른 세금의 이름이에요. 부가가치세는 일반적으로 소비하는 형태에 부과되는 세금이고요. 비례세율이기 때문에 역진성이 발생하죠. 그 역진성이라는 게 소득에 비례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소비하는 자에게 소비하는 사람이 소득이 얼마인지를 그런 것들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고 소득이 적은 사람이 오히려 부가가치세를 더 부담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래서 나온 제도가 면세 제도였어요. 그렇죠? 자, 지방세 아니라 국세죠. 이 중에 옳은 것은 2번, 3번에 특징에 해당하지 않는 것. 담세자는 소비자고 납세 의무자는 과세하는 사업자가 되죠. 정해져 있어요. 부가세는 물세로 분류하죠. 부가세는 전단계 거래가 아니라 전단계 세액공제법에 의해서 과세하죠. 부가세는 소비하는 나라가 과세하는 원칙을 채택하고 있어요. 답은 3번이죠. 또 넘어가 봅시다. 4번에 부가세 특징으로 잘못된 것은 일반 소비세다, 국세다. 10%도 있지만 수출하면 영세율을 받는다. 역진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제도가 영세율이 아니라 방금 전에 얘기했던 면세죠. 잘못된 설명은 4번이고요. 부가세에 대한 설명 중에 잘못된 것은 재화란 재산적 가치가 있는 물건이나 권리를 말하고 역무는 포함하지 않는다. 역무는 용역으로 가니까. 그죠? 용무는 용역의 공급으로 분류되니까. 맞고, 사업자란 사업의 목적이 영리든 비영리든 관계없이 사업상 독립적으로 공급하면 사업자. 맞고, 재화나 용역을 일시 우발적으로 공급하는 자는 부가세법상 사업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것도 맞죠?
자, 이제 4번 문제요. 간이과세자라고 하는 것은 직전연도 맞고요. 공급대가, 부가세를 포함해서 맞고요. 근데 합계 금액이 예전에 8천이었고 지금은 9천이라는 금액은 존재하지 않죠. 1억 400만 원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죠. 그러니까 9천이라는 금액은 틀렸죠. 1억 400이라는 금액이 맞는 거죠. 자, 이 중에 부가세와 관련된 설명 중에서 잘못 설명하고 있는 것은 4번이 되겠네요. 자, 6번에 사업장 얘기입니다. 업종별 사업장. 틀린 것을 찾으세요. 광업은 광물을 채굴하는 장소를 사업장으로 봐요? 아니요. 광업 사무소가 있는 소재지를 사업장으로 보는 거죠. 맞고요. 제조업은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 장소. 포장만 하면 그곳은 아닌 거죠. 이것도 맞고요. 건설업이랑 부동산 임대업을 구분할 때 건설업은 건물을 지으면서 돌아다니니 법인이라면 현장 사무소가 아니라 법인이 있는 법인 등기부상의 소재지가 돼야 되는데 현장 사무소 X. 현장 사무소면 건물을 많이 짓는 기업은 현장이 수십 개인데 수십 개마다 사업자 등록을 할 수는 없겠죠. 이건 틀렸고요. 부동산 임대는 부동산이 세워져 있는 각각의 장소가 고정적이면서 계속적으로 용역에 공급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사업장으로 구분돼요. 그래서 각각의 사업장이 되는데 그곳을 뭐라고 부르냐? 부동산은 등기했겠죠? 부동산 등기부상의 각각의 소재지. 맞죠? 6번은 3번이 틀린 설명이네요. 자, 이제 7번입니다. 부가세법상 사업자 설명하는 것 중에 틀린 것은 1번 개인 사업자는 일반 과세자 또는 간이과세자 될 수 있죠. 1억 400에 미달하면 간이로 사는 거고 1억 400 이상이 되면 이제 일반이 되죠. 맞죠? 법인 사업자는 그러나 일반만 가능하고요. 간이과세가 될 수 없다. 정확하죠? 그러나 부가세에서 사업자가 아닌 자가 유일하게 얘죠. 면세 사업자는 사업자가 아니야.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안 하는 거예요. 네 번째, 간이과세자. 간이과세자는 개인이긴 한데 이 개인은 직전연도 총 공급가액이라고 부르면 안 되죠. 부가세에서 간이과세자를 말할 땐 항상 공급대가 중심으로 말하고요. 8천이라는 금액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죠. 1억 400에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에 대해서만 간이과세자가 적용돼요. 답은 7번에 4번. 이 문제가 예전에 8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예전에는 맞아. 근데 공급가액이라고 말 문제를 바꿨던 거야. 그래서 예전이나 지금이나 7번의 문제의 답은 4번인데 왜 지금도 4번이냐? 일단 금액이 틀렸으니까. 근데 예전에는 금액은 8천이었는데 공급가액이라고 말했으니까 다 틀렸죠? 공급가액이라는 말은 일반 과세자만 이해할 수 있는 데이터예요. 간이과세자는 항상 부가세를 포함한 공급대가를 중심으로 1억 400에 미달할 때만 간이과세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 현재 지금 세법이죠. 7번의 답은 4번이 되겠고요.
8번에 부가세법상 납세 의무에 대한 옳지 않은 것은 영리 목적 유무에 불구하고 사업상 독립적이면 납세 의무가 있다. 맞죠? 영리랑 관계없어요. 과세가 되는 대상의 행위, 거래의 귀속이 명의일 뿐 사실상 귀속자가 따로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그 사람, 이름을 빌린 사람에 따라서 부가세를 신고하면 안 되겠죠. 실질과세 원칙은 어떤 세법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실제로 귀속자가 야, 그럼 얘한테 과세해야지. 이름만 빌리는 경우 있잖아. 그러면 안 돼. 3번에 영세율 적용이 되는 거래만 있는 사업자는 영세율은 과세의 영세율이라는 거죠. 과세 세율이 영세율. 그러면 얘는 반드시 부가세를 신고해야 돼. 안 하면 영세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재화를 수입하는 사람도 부가세법상 납세 의무가 있죠. 수입할 때 부가세를 부담하게 되니까. 8번은 2번이고요. 9번에 부가세 신고 납세지에 대한 설명 중에서 가장 틀린 것. 원칙은 사업장마다 하는 게 맞아. 공급이 이루어지는 장소, 사업장을 기준으로 납세지를 정해요. 둘 이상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는 신청을 안 하면 주된 사업장에서 총괄 납부할 수 있나? 이거는 문제 같지 않아, 그치? 신청해야죠. 대신 사업자 단위 과세제도라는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을 지점마다 하지 않았죠. 하나만 하면 돼요. 본점이 하나의 단일화해서 세금 계산서도 하나로만 발급해요. 그러니까 아주 심플하죠. 그러니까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납부는 총괄해서 하지만 한 곳에서 신고는 여전히 사업장마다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게 차이점이죠. 9번은 3번이고요. 10번 사업자 등록에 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 사업자는 사업을 개시하는 날로부터 20일 안에 한다. 맞다. 사업자 등록의 신청은 관할세무서가 아니라도 다른 관할세무서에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게 해야지 어디 가든지 할 수 있겠죠. 신규로 사업하는 자는 사업을 개시한 이후에 20일 안에만 할 수 있나? 아닌데 개시하기 전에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업자들은 개시하기 전에 더 많이 하죠. 개시하기 전에 다양한 매입이 있고 그 매입세 공제받으려면 사업자 등록을 미리 하는 게 안전빵이니까. 자, 10번은 빵! 3번이 틀렸고요. 사업자는 휴업이나 폐업을 하거나 등록사항이 변경되면 당연히 다시 바뀌었습니다. 라고 변경 신청해야겠죠. 답은 3번이었고 10번에 사업자 등록에 대한 정정사유가 있었는데 그 정정사유 중에 아닌 걸 고르래요. 상호 변경되는 거 정정하는 거 맞죠? 상속으로 인해서 사업자의 명의가 변경됐대. 근데 상속하고 제가 증여를 구분한다고 했는데 증여는 살아있는데 받는 거야. 그러면 사업자 자체를 폐업 신고하고 다시 하는 거예요. 근데 상속은 아버지가 하시다가 돌아가셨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는 거예요. 그것은 사업자 명의 변경이 정정에 해당되는데 증여와 관련된 부분은 하던 사업을 끝내고 내가 새로 사업을 받아서 하는 걸로 보기 때문에 이 경우는 정정으로 보지 않고요. 폐업으로 봐요. 폐업.
폐업하고 신규 사업을 다시 하는 거예요. 얘가 폐업입니다. 그러니까 정정 사유 중에 아닌 게 이 증여예요. 주소 변경은 당연히 정정이고요. 3번이 틀렸습니다. 이거는 꼭 외우셔야 돼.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12번에 2기 확정신고 기한으로 옳은 것은 4월 25일에 1기 예정 신고했고요. 7월 25일까지 1기 했는데 8월 달에 악화돼서 폐업했대요. 그러면 8월 20일에 폐업하면 이 폐업한 거 언제까지 신고하죠? 다음 달 25일까지. 9월 25일까지. 다음 달 25일. 그렇게 생각하면 돼. 8월은 끝났잖아. 그러니까 다음 달 25일까지. 얘는 3개월 기다려서 신고하면 안 되는 걸로 가는 거야. 답은 3번. 이것도 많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13번에 주사업장 총괄납부 틀린 것은 사업장이 2개 이상 있을 때 주사업장 총괄납부 신청을 하면 주된 사업장에서 부가세를 납부하거나 환급은 해요. 맞아요. 신고는 못해요. 맞고요. 주된 사업장은 법인의 본점 또는 주사무소를 포함하고 개인도 주사무소를 포함한다. 다만 법인만 지점이 가능해. 맞아요. 법인만 주된 사업장이 납부만 하는 거니까 법인의 경우는 납부하는 거라면 그래 지점도 오케이. 근데 개인은 주사무소만 가능해요. 이것도 맞아요. 주된 사업장에 한 개의 등록번호를 부여한다. 근데 주된 사업장에 한 개의 번호가 부여되는 거 맞는데 이게 지금 둘 이상이잖아. 그럼 세 개 있다고 생각해봐. 얘가 주된 사업장이라고 하면 얘는 얘대로 신고 납부할 때 총괄해가지고 납부만 할 뿐이고 얘대로 신고하고요. 얘대로 신고해야 되기 때문에 사업자 번호는 각각의 사업장별로 세 개가 만들어져요. 따로 따로 따로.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다른 회사 같아. 근데 다 다른 번호가 있는데 회사 이름이 똑같은 거죠. 지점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한 개 등록번호를 가지고 세금 계산서를 주고받는 이 부가세 신고 납부하는 제도는 주사업장 총괄납부가 제도가 아니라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일 때 그래요. 내가 틀렸어요. 납부하려고 한다면 개시하기 전 20일 전까지 신청한다. 맞죠? 답은 3번. 이렇게 주사업장 총괄납부 제도랑 사업자 단위과세 제도를 비교하는 형태가 진짜 많이 나와요. 14번. 현행 부가세법에 따라 틀린 것은 부가세는 사업장마다 신고하는 게 원칙이죠. 주된 사업장을 총괄 납부할 때는 주된 사업장은 법인의 경우는 본점도 되지만 지점도 가능해요. 이런 거 외워놔야 돼요. 사업자 등록사항의 변동이 발생되면 지체 없이 등록한다. 뭐 당연. 사업자 단위과세 제도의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을 사업장별로 할 필요가 없어. 제가 스타벅스를 예를 들었죠. 어느 매장 가나 사업자 번호가 똑같아요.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이기 때문에 각각의 지점별로, 각각의 사업장별로 사업자 등록을 하지를 않아요. 답은 4번이 틀렸죠.
15번 법인의 등기부 등본상의 기재사항이다. 사업자 등록의 정정사유가 아닌 것은 상호 변경, 대표이사 변경, 자본금을 증자했대, 사업의 종류가 바뀌었대. 자본금 증자한 게 사업자 등록증이랑 무슨 관계가 있겠어요. 그렇죠? 답은 3번. 이거는 그냥 뭐 점수를 주려고 내는 거죠. 등기부만 변경하면 되죠. 16번. 과세기간에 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일반 과세자는 1기, 2기 나누는 거 맞죠? 일반 과세자는 1월 20일에 사업을 개시한 경우에 최초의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6월 말일까지야? 아닌데. 개시한 날부터 가는 건데. 그쵸? 이게 틀렸네요. 그 다음 사업자가 사업을 영위하다가 폐업하게 되면 폐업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개시일부터 폐업일까지가 마지막 과세기간이죠. 간이과세를 포기하고 일반 과세자가 되는 경우에는 간이과세를 포기하는 신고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개시일부터 그 신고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까지를 한 과세기간으로, 뭐 당연한 거죠. 그거는 간이과세가 포기되고 일반 과세자로 전환하는 경우도 곧잘 나오네요. 말문제로는 16번은 2번이 틀린 설명. 자, 이렇게 해서 한 16문제 정도를 좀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객관식 문제풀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교재 163에서 165페이지까지 였고요. 객관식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이 그 외의 것들도 아주 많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기출문제 풀이 객관식 문제를 좀 더 참고하셔야 돼요. 최신 기출문제는 약간씩 또 변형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 강좌도 따로 있으니까 객관식 문제만 따로 뽑아서 부가세 편을 조금 선택하셔서 학습하셔서 객관식에 해당하는 여러분이 시험 대비를 좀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두 번째 객관식 문제풀이 학습 영상 마치겠습니다.